자, 여기는 다시 헝가리의 부다페스트고요. 그 중에서도 머르키트 섬이라고 약간 뭐랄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선유도 같은 느낌으로다가 그 부다페스트 한가운데를 흐르는 도나우강 그 가운데에 있는 유원지 같은 섬이에요. 야, 근데 진짜 뭔가 헝가리 사람들한테도 여기는 약간 유원지 개념인가 봐. 다들 뭔가 피크닉 오듯이 와가지고 막 잔디밭에 드러누워서 선탠하고 분수 근처에. 근데 이 사람들은 해 안 따갑나? 와, 난 잠깐 걸어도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데 그냥 앉아있지? 아, musical fountain이라고 하더니만 이런 게 있었구만.
참으로 귀염뽀짝한 음악 분수가 있습니다.
<laughs> 진짜 놀이공원 느낌 나네.
촐싹맞은 분수가 화창한 날씨랑 참 잘 어울리네요. 사실 부다페스트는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야경의 도시예요. 중심을 가르는 도나우강과 주변 옛 건물이 아름답게 어우러지는데 이 야경을 보기 위해 부다페스트를 찾는 사람들도 많고 그에 맞춰서 야경 투어 상품도 많이 발달했다고 하더라고요.
그리고 또 그 야경을 볼 수 있는 spot도 되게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어차피 부다페스트에서 머물 시간도 많으니까 그냥 날마다 다른 spot의 야경을 가서 보면서 비교해봐도 재밌지 않을까. 그래서 부다페스트의 야경 spot을 비교해보자. 어디서부터 시작하지? <laughs> 자, 부다페스트 야경의 그 첫 번째 포인트는 원래 생각했던 포인트가 아니라 그냥 길 가다가 우리 야수들의 땀 냄새가 느껴져가지고 왔는데, 아이고, 이 형님들 보세요. 지금 아무도 스트랩이나 장갑 따윈 끼지 않았다. 그딴 것들은 <laughs> 수컷들한테 <laughs> 사치다. 와, 근데 저 국회의사당 view 배경으로다가 이 운동하는 형님들 너무 멋지다. 와, 진짜 야수들이야. 아니, 원래 계획했던 spot은 아니지만 이 의사당 view만으로도 충분히 멋진데 여기 야수 형님들 아주 운동 욕구 뿜뿜하게 만들고, 그리고 조금만 돌리면은 여기 바베큐 형님들 바베큐 하고 계세요. <laughs> 인간의 욕구의 끝과 끝을 보여주고 있어. <laughs> 아우, 나 여기 굴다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자, 부다페스트 야경 첫 번째 포인트. 마르가, 아이씨, 이 섬 이름 뭐였더라? 아무튼 마르기츠? 마르게라? 아무튼 그런 섬인데 그 섬으로 연결되는 다리에서 보이는 저쪽이 우리 숙소, 그리고 여기 동작대교 비스무리하게 생긴 거, 건너편 저쪽이 딱 부다페스트 야경의 하이라이트. 저기 삐까번쩍한 게 국회의사당이고 저쪽에 저게 아마도 부다성일 텐데, 이게 부다성이랑 저 지나가는 유람선들이랑 국회의사당이랑 어떻게 보면은 여기 부다페스트의 야경 viewpoint들이 한눈에 다 보이긴 하는데, 다 보여서 좋긴 하는데 뭔가 살짝 다 너무 멀리에서 잡히는 듯한, 조금 멀다 싶은 느낌이 있는 게 살짝 아쉽네. 너무 이쁘긴 이쁜데 다들 뭔가 약간 좀 나랑 같은 공간이 아닌 저 멀리 있는 것 같아. 그래도 엄청 한가해. 한가해가지고 물론 뭐 한가하다고 해가지고 사람이 전혀 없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되게 여유롭게 야경 감상하기에는 되게 좋은 포인트 같은데? 그래서 이 한가한 다리는 머르기트 혹은 메르기트 다리고, 제가 <laughs> 묵고 있는 저 섬은 메르기트 섬이래요. 내일은 또 까먹겠죠? 야, 이 분수도 밤 되니까 뭔가 훨씬 화려해졌어요.
뭔가 낮과는 확연하게 달라진 분수의 스케일입니다. 마치 귀여운 아기가 중2병 사춘기 반항아가 된 느낌이네요. 더욱이 이렇게 분수에 발도 담글 수 있어 한여름의 더위를 날려버리기에 딱이더라고요.
야, 씨, 뭐 라스베가스 갈 필요가 없네. 여기 다 있구만. 아니 뭐 GPT가 알려준 야경 spot으로 가는데 이거는 야경 spot이 아니라 헨젤과 그레텔이잖아. 여기 맞아? 아이고 힘들어 씨. 헨젤과 그레텔, 나는 빵가루가 없어요. 하필이면 술도 다 먹어서 없는데 제발 올라온 가치가 있었으면 좋겠.
GPT에 너무 의존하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.
<laughs> 뭐 멀찍이 시원하게 탁 트이게 보이는 건 좋다만 안 보이잖아, 나무에 가려가지고. <laughs> 야, 이씨, 나 1시간 걸어 올라왔다고? 뭐 그래도 이런 view가 있네. 약간 라라랜드 느낌으로다가 저 언덕에서 내려오면서 빰빰빰빰. 아, 궁전 어디가, 궁전 어디가, 궁전 어디가, 어디가 <laughs> 내 view. 아무튼 라라랜드 느낌으로 살짝 view가 있었어요. 예, this view. 자, 이번에 찾아갈 야경 spot은 저기 겔레르트 힐이라고, 이것도 이렇게 악수 한번 해줘야 되나 보네. 잘 부탁드립니다. 겔레르트 힐이라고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멀어요. 저긴 것 같은데 한 1시간 걸어가야 돼요. 게다가 언덕이네. 아이 신나. 아이고, 멋지긴 하다만 이걸 올라야 한다는 거지? 이미 사람들 많이 오르고 있네. 아까부터 뭔가 애들이 저기 옹기종기 모여 앉아있다 했더니 그나마 저기가 제일 잘 보이는 viewpoint인가 봐. 자리가 있나? 그래도 저기 부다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의사당은 뭐 한눈에 들어오긴 하는데 나무가 많이 가리는데. 세체니 다리도 거의 가리고. 이게 점등되는 순간은 놓쳤는데 알고 봤더니 저기 부다성이랑 여기 국회의사당, 세체니 다리, 저기 마르키트 다리 전부 다 동시에 켜지네.
주요 관광명소의 점등 시간을 동일하게 맞췄더라고요.
야경에 진심인 도시구나. 이게 다른 포인트랑은 다르게 저기 그 성 이슈트반 성당을 포함해가지고 훨씬 이렇게 멀리까지 종합해서 다 조망해서 보인다는 거는 되게 좋은데, 근데 일단 이 나무가 너무 많이 가리고 있는 게 좀 크고, 그리고 조금 외곽 쪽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야경 투어로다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네, 생각보다. 그래가지고 뭐 그런 장단점이 있다. 고도는 좀 낮지만 차라리 이런 데 view도 괜찮구나. 여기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가리는 나무도 많이 없어지고, 여기 view가 괜찮네. 아우, 뭔가 복합적이다. 꽉 당기네 그냥. <laughs> 세체니 다리예요. 집이 세체니 아님 내체니 부자구니. 뭐 이쁘긴 한데 이쁘긴 한데 <laughs> 역시나 일단 사람이 진짜 많고, 부다페스트 야경의 포인트는 저 국회의사당이랑 여기에 부다성인데, 세체니 다리가 그 한 중앙에 있다 보니까 모르겠어. 이거 세 개를 다 아울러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데. 이게 뭐 그냥 여기 다리 자체 분위기를 느끼고 그러기에는 좋을지 모르겠는데 야경 자체를 감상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아. 뭔가 좀 아쉬워. 자, 오늘도 야경 헌팅. 아우, 솔직히 너무 피곤해서 자고 싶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아까우니까 한번 가까운 데로 살짝 보고 옵시다. 강 동쪽에서 부다성이랑 세체니 다리, 그리고 저기 저 뭐였냐? Fisherman's Bastion이랑 저 뒤에 성당 이름 뭐였지? 아무튼 이렇게 내다보는 view. 이것도 이쁘긴 이뻐. <laughs> 많이 이쁘다. 이쁘긴 이쁜데 접근성이 뛰어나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네. 거의 그냥 뭐 이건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술 먹다가 잠깐 바람 쐬러 여기 나와가지고 야경 구경하다가 뭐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가 아니라 나랑 부다성 보러 가지 않을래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. 아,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보이는 이 view도 괜찮네. 저 또 까먹었죠? 아무튼 저 성당이랑 이 골목길이랑 분위기가 참 예쁘네. 자, 부다페스트에서의 마지막 산책. 부다페스트 중에서 제일 좋았지만 은근히 거리가 멀어가지고 자주 못 갔던 부다성지구나 한번 산책하고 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싹 야경 보고 내려옵시다. 이번 유럽 여행의 마무리도 역시나 성당 앞 광장에서 와인으로다가. 아유, 그저 이게 제일 좋다. 원래는 여기 어부의 요새 여기도 야경이 유명해가지고 보려고 왔는데 <laughs> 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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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. 그냥 뭐 야경 고사하고 공간이라도 있으면은 죄다 그냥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. 여기 어부의 요새 올라가는 중간 계단쯤인데 저기 사람들 다 계단에 걸터 앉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죠? 근데 차라리 중간쯤에서 물론 서서 기다려야 돼? 그런 것만 감수하면은 그냥 뭐 시야 가리는 거 없이 괜찮게 볼 수 있겠네.
의사당 점등.
요 위치에서는 국회의사당이 크고 가깝게 잘 보입니다. 하지만 어부의 요새와 마차슈 성당을 보려면 고개를 돌려야 돼요. 또 부다성은 아예 보이지도 않는 데다가 사람은 진짜 많습니다. 이렇게 닷새 동안 부다페스트의 야경 명소를 돌아봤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머르기트 다리 위의 포인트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멀다 싶은 느낌이 있는 게 살짝 아쉽네.
국회의사당, 부다성, 세체니 다리까지 한눈에 조망할 수 있고 사람이 많지 않아 조용하게 야경을 감상할 수도 있고요.
너무 이쁘고 엄청 한가해가지고.
주변에 분수라든지 야수, 바베큐 형님들 같은 야경 외의 볼거리도 많고 앉을 자리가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그 정도는 감수해야죠.
그리고 조금만 돌리면은 여기 바베큐 형님들. 또 그리고 여기 동작대교 비스무리하게 생긴 거 보다는 훨씬 괜찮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럼 20일간의 동유럽 여행 진짜 끝!